자세히 보면은 여기 이제 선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선을 그대로 뜯으시는 분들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 옆면을 그냥 뜯기도 했어요. 일단 우리는 이 선을 따라서 한번 뜯어보기로 하죠. 여기 혹시 이 지금 이제 뜯으면서 더 잘 보이실 텐데 이 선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뜯어지게 돼 있죠. 이 부분이 잘 뜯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뭐 미싱칼 같은 걸 넣습니다. 이 측면에 보이는 거는 약간 미싱, 미싱칼에 가까운 어, 그런 칼이고요. 요렇게 자세히 보면 좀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진행이 돼 있죠. 이런 칼이 있습니다. 일반적인 미싱칼하고는 좀 다른 형태인데, 그리고 특히 여기 보시면 요런 요런 어, 특수한 모양의 칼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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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휘어져 있는 어, 그런 모습이 보이죠. 이걸 약간 그 지네 모양 비슷해서 지네발 칼이라고도 합니다. 어, 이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박스가 굉장히 잘 뜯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각, 각 부분이 여기 칼과 여기 칼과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다 다릅니다.